로 들어섰습니다. 출발 보조원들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출발하겠습니다. 경기리 천백십 미터 토요제주경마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황해비천, 삼 번 월출, 외곽쪽으로 빠르게 칠 번 천년약속, 구 번 탐나후에가 따라붙습니다. 안쪽 일, 일 번, 이 번, 삼 번 안쪽 마필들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일 번 명인황제, 바깥쪽 이 번 황해비천, 삼 번 월출까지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칠 번 천년약속, 구 번 탐나후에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김원곤 기수의 일 번 명인황제와 바깥쪽에 있는 전현중 기수의 이 번 황해비천, 김영섭 기수의 삼 번 월출 세 마리가 중반까지 계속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약 삼 마신가량 뒤쪽에서는 김대영 기수의 칠 번 천년약속이 사 위로 바깥쪽 이동준 기수의 구 번 탐나후에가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코너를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일 번 명인황제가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이끕니다. 이제 이 번 황해비천과 삼 번 월출은 이 위 싸움으로 밀렸고 바로 뒤쪽에서는 칠 번 천년약속이 안쪽을, 바깥쪽으로는 구 번, 뒤쪽에서는 육 번 히든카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명인황제가 여전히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이 번 황해비천, 삼 번 월출이 가세하면서 거리 점점 좁힙니다. 이 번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조금 밀리면서 이 번 황해비천이 이제 안쪽에는 일 번 명인황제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구 번 탐나후에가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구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그 안쪽 칠 번과 육 번도 삼, 사, 이, 삼 선두는 일 번 명인황제가 계속 잡고 있고 이 번 황해비천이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이 번과 일 번의 선두 접전 치열하고 안쪽 육 번 히든카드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삼, 사, 이, 삼을 펼칩니다. 선두는 일 번 명인황제가 잡고 있고 이 번 황해비천이 이 위까지, 그리고 육 번 히든카드가 삼 위로 일 번, 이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김원곤 기수의 일 번 명인황제, 오랜만에 경주에 출전을 했습니다. 작년 이월 이십사일 경주 이후에 거의 일 년 사 개월여 만에 경주에 출전을 한 일 번 명인황제였습니다. 초반부터 선두를 이끌어